택배 돼요?
예, 좋아. 그물로 잡으면 사망 꽃게라 삶아 먹으면 이런 거를 삶아 먹어야 돼. 절대로 꽃게 싼 거 사지 마.
자, 파지 5만 원. 자, 정품 예, 6만 원, 5만 5천 원. 제 상품은 6만 원.
싼 걸로.
예, 6만 원짜리예요.
이거는 쪄 먹어도 되고 잘 먹어도 되는 거예요. 이게 뭐예요? 암새? 아, 식혜 먹어야지 언니. 요즘은 여름엔 식혜. 가을 식혜 아니에요? 네? 가을 식혜. 가을에 그렇게 여름에 가을에 식혜.
고기 잡는 아줌마.
할아버지 잘 던져요.
넌 어디냐?
우리 집에서 그냥 막 먹을 거는 좀 비싸도 상관없잖아.
괜찮아요.
요거는 그물로 잡아서 나일론 그물로 흠식 있다고
5만 원이야.
아니, 5만 원 작은 거야.
아, 작고 얘들은 막
얘는 크기는
파지 5만 원, 파지 5만 원입니다.
마리수가 많은 거예요.
몸에 살짝
마리수가 얘들은 요런 것들이 파지인데 마리수는 많아요.
잡으면서
얘들 막 담기 때문에 20마리 이상.
아니 손님 대접하는 거 아니고 우리 집에서 먹을 때
5만 원이요. 집에서 드시는 건 관계가 없어요.
손님 대접하는 거 아니면은
그래, 5만 원 사.
모르는 사람은 이런 거 주면은 이제 상처를
5만 원 사.
이거 하나 해드려. 네, 이거 하나 해드려라. 야, 네.
뭐 어떻게 해주는 건데?
5만 원. 여기다 갖고 가시면은 돈 안 받고 리무진 박스 접으면 2,000원 추가하시면 돼요. 물 안 새는 거. 요건 해도 요건 비비면 두 번 싸드린다.
아니 이거는 차에 아이스박스 있으니까 아이스박스에도 넣어버리면
아이스박스 있어요? 갖고 왔어요?
그럼 얼음만 담으면 되겠다.
얼음은 여기 밑에가 들어있는 거예요. 오징어들은 다. 잡을 때
이거 어디 가서 손질하려고?
아니 가위로 잘라서 내장 빼서 배 삶아주고 살은 우리 먹으면 되는 거지.
알았어.
그냥 싸드려?
네, 여기 사장님 얼음이나 위에 깔아주세요.
깨졌어, 근데.
아이 그런 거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.
그럼 다른 놈으로 드리면 돼.